중국 역사상 두 번째 통일왕조였던 한나라가 이백이십 년에 멸망한 후 오백팔십구 년 수나라가 대륙을 다시 통일할 때까지 삼백칠십여 년간의 혼란기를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하는데요. 그 시기에 여러 나라들 중 이십팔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존재했던 북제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북제의 황제들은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나라는 전혀 돌보지 않고 폭정을 일삼으며 술과 여자에만 빠져 있었기 때문에 금수왕조라는 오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그런 막장 왕조에서도 유독 엽기적인 행각을 벌인 특이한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너무나도 색을 밝혀 태후의 신분에서 스스로 기녀가 되기를 선택한 여자 호태후입니다. 북제의 초대 황제는 문선제 고양이라는 사람인데요. 훗날 태후 자리에까지 오르는 호씨는 이 문선제 때 후궁으로 입궁했는데 빼어난 미모로 인하여 문선제의 동생 고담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문선제가 재위 구 년 만에 죽고 그의 장남 고운이 뒤를 이었는데요. 야심가였던 고담은 그의 또 다른 형인 고연과 힘을 합쳐 고운을 황제 자리에서 끌어내렸고 형인 고연이 먼저 황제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고연도 재위에 오른 지 일 년 만에 낙마사고로 사망하게 되자 고담이 마침내 무성제로 즉위하게 되었고 아내인 호씨도 황후로 신분이 상승되었죠. 황제가 된 고담은 백성들을 대규모 노역에 무리하게 투입시키는 등 폭정을 일삼았고 국내에서는 수많은 후궁을 두며 주색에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자신의 형인 문선제의 아내 이조아를 마음에 들어해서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녀의 아들을 죽이겠다고 협박하며 강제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렇게 무성제는 형수의 처소인 소신궁에 살다시피 하며 아내인 호황후를 냉대했는데요. 선천적으로 남자를 밝혔던 호황후는 남편의 총애를 받지 못하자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궁중의 내시들을 은밀히 불러들이기 시작했죠. 그러던 호황후에게 무성제의 심복이었던 대신 화사개가 눈에 띄게 됩니다. 무성제의 곁을 자주 드나들던 화사개에게 호황후가 추파를 던지기 시작하자 화사개도 더 강한 권력을 가질 기회라고 판단하고는 기꺼이 그녀와 가까이 지내기 시작했는데요. 두 사람은 금방 죽이 맞아서 깊은 관계를 맺기에 이르렀습니다. 야심이 컸던 화사개는 황후라는 배경을 가지게 되자 황제의 심복이라는 지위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호황후 역시 황제의 눈치를 보지 않고 화사개와 편하게 만나고 싶어 했기 때문에 두 사람은 무성제를 찾아가 이렇게 건의를 합니다. 태자에게 황제의 자리를 물려주셔서 어려운 정무는 모두 아들에게 맡기시고 태상황의 자리에 올라 편안히 여생을 즐기시옵소서. 더 큰 향락을 즐기고 싶었던 무성제는 기꺼이 아들 고위에게 황제의 자리를 물려주고 궁궐 깊숙한 곳에서 마음껏 술과 여자에 빠져들게 됩니다. 아들인 고위가 황제로 즉위하자 호황후는 태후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요. 더 이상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진 호태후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화사개와의 불륜행위를 시작했죠.
호태후를 등에 업은 화사개는 조정을 자신의 사람들로 채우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회양왕이라는 작위까지 받게 됩니다. 참다 못한 대신들이 황제 고위에게 여러 차례 상소를 올려 화사개를 처벌하도록 요청했는데요. 나이도 어리고 무능했던 고위는 모친인 호태후가 화를 낼 것을 두려워해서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고 모른 척했다고 합니다. 황제에서 물러난 무성제 고담은 과도한 주색으로 삼 년 만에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이를 기회로 고담의 사촌 고해가 화사개를 제거하려고 했지만 황제와 호태후를 등에 업고 있던 화사개의 막강한 권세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고해는 호태후가 보낸 자객에게 목숨을 잃게 되죠. 하지만 화사개를 죽이려는 또 다른 계획이 다른 곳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황제의 동생이자 호태후의 작은 아들인 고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일찍부터 화사개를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고엄은 평소 화사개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호태후의 매부 풍자종과 함께 화사개를 제거할 계책을 꾸미게 됩니다. 화사개가 조회에 참석하는 길목에 신복을 숨겨뒀다가 그를 암살해버린 것이죠. 화사개가 죽은 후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 호태후는 부처에게 예불을 드린다는 명목으로 사원을 자주 찾았는데요. 이번에는 그곳의 스님인 담원화상과 눈이 맞아버립니다. 처음에는 남들의 눈을 피해 사원 내의 밀실에서 담원과 몰래 관계를 맺었는데요. 시간이 지나자 대담하게도 불경을 읽게 한다는 핑계로 담원을 궁으로 불러들였고 심지어 남편 무성제가 기거하던 내전에서까지 불륜 행각을 저지르게 됩니다. 결국 국내에서나 사원에서 두 사람의 관계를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되었는데요. 화사개가 누렸던 권력을 이제는 담원이 누리게 되면서 담원이 태상왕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죠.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 황제 고위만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위가 호태후에게 문안 인사를 하러 갔다가 호황후와 함께 있는 여승 두 명을 보게 되는데요. 빼어난 용모의 두 여승에게 마음을 뺏긴 고위는 그녀들을 자신의 침실로 불러들이고는 자신의 밤시중을 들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두 여승은 고위의 명을 따르기는커녕 오히려 격렬하게 거부하며 저항했는데요. 대노한 고위가 그녀들의 옷을 강제로 벗기다 갑자기 깜짝 놀라며 뒤로 자빠졌습니다. 바로 두 여승은 여자가 아닌 여장남자였기 때문이죠. 그 두 명은 원래 담원 밑에 있던 어린 중이었는데 그들을 마음에 들어한 호태후가 황제의 눈을 피하기 위해 여장을 시켜 궁으로 데려온 것입니다. 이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황제 고위는 그동안 자신만 몰랐던 어머니 호태후의 음란한 행적에 대해 알게 되는데요. 극도로 분노한 고위는 담원과 두중을 모두 참수하였으며 그동안 호태후와 관계를 맺었던 관리들까지 찾아내서 모두 처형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호태후는 북궁으로 유폐시켜버렸죠. 아버지 무성제와 어머니 호태후가 모두 그 모양 그 꼴이니 아들인 고위라고 제대로 된 황제가 될 리가 없었는데요. 무능한 황제로 인해 나날이 쇠퇴해가던 북제는 결국 오백칠십칠 년 북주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북제는 멸망했지만 폐위되었던 호태후는 운 좋게 목숨을 건지게 되는데요. 자유의 몸이 된 호태후는 놀랍게도 그녀의 며느리이자 고위의 아내였던 황후 목사리와 함께 북주의 수도 장안에서 기방을 열고 스스로 기녀가 됩니다.
황태후와 황후였던 사람이 기방을 열었다는 소문이 나자 장안의 권력자들과 재력가들이 앞다투어 그녀들의 기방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들과 잠자리를 가지기 위해 연일 줄을 서서 기다렸고 기방은 엄청난 성황을 누렸다고 합니다. 천성이 음탕했던 호태후는 부끄러움도 잊고 흥분해서는 며느리인 목황후에게 황후보다 기녀의 삶이 훨씬 재미있구나라고 얘기했다고 하네요. 후에 수나라가 세워지고도 나이가 들어 죽을 때까지 전직 태후임을 내세우며 기녀 생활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한나라의 태후라는 자리보다는 오히려 기녀야말로 그녀의 천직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지금까지 중국 역사상 최고의 색녀 호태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